대한민국 축구 팬들에게 증명의 시간이었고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보여준 모습들은 충분히 증명이 된 시즌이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즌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다시 한번 K3 리그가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2022 K3 리그 1라운드 개막전 강릉시민축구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의 경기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안동익입니다. 자, 오늘 맞붙게 되는 두 팀, 지난 시즌 각 리그에서 분위기가 상반되는 결과를 얻은 두 팀이 만났습니다. 강릉시민축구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인데요. 지난 시즌 될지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경기에 앞서서 양팀의 선발 라인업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강릉시민축구단 황한준 골키퍼, 윤선호, 지병우, 김민혁, 양기훈, 김보섭, 차승현, 최시훈, 김정원, 주니오, 김진욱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오늘 경기 이제 또 주니오 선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강신양 골키퍼, 이동건, 이준희, 이승현, 이창훈, 정호민, 송민우, 오성진, 임정빈, 정상규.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 빨간색 유니폼의 강릉시민축구단, 오른쪽에 흰색 유니폼의 시흥시민축구단이 위치를 했습니다. 자, 추운 날씨 속에서 펼쳐지는 양팀의 개막전. 더 일단 다시 한번 공간으로 때려놨어요. 차승현 그대로 띄워보냅니다. 박스 안쪽 헤더! 다시 한번! 자, 그 전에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들이 모여있어요. 감아져 갑니다. 높게 반대편 갑니다. 자, 침착하게 잡아냈던 황한주 골키퍼. 김진욱 내줍니다. 뛰어갑니다. 넘어졌습니다. 찍었습니다. 자, 지금 시민축구단에 합류한 주니오가 과연 리그 1호 골을 개막전부터 터뜨리게 될지. 주니오가 준비합니다. 주니오 슛! 들어갑니다. 선취 득점 만들어냅니다. 주니오. 자, 그리고 홈팬들에게 달려가는 주니오입니다. 자, 2022 K3 리그 강릉시민축구단 첫 번째 득점을 주니오 선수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화려한 신고식을 보내고 있는 주니오. 전반전 15분에 기록하는 주니오 선수입니다. 자, 홈팬들도 굉장히 또 좋아했고, 자, 지금 장면에서 또 주니오 선수가 또 경고 카드를 받았고요. 골키퍼를 완전히 속여내면서 주니오 선수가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홈팬들 앞에 직접 찾아가서 본인이 강릉에 왔다, 그 모습을 정확하게. 프리킥 준비하는 송민우 갑니다. 송민우 슛! 아! 살짝 벗어납니다. 자, 상당히 예리한 코스로 주면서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아크 정면 오른쪽 측면이 많이 비어있습니다. 박스 안쪽 왼발 슛! 높게 뜹니다. 자, 흐름은 굉장히 좋았던 시흥시민축구단인데요. 뛰어보냅니다. 박스 안쪽 헤더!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자, 지금은 주는 선수 가로운 킥을 보여줬던 송민우. 감아져 갑니다. 펀칭! 어떤 송민우. 조금은 먼 위치인데요. 그대로 때립니다. 박스 안쪽! 자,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꺾어주는 패스 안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박스 안쪽 슈팅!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홈팬들에게 선취득점 선물을 또 안겨줬고요. 반면에 이 시흥시민축구단은 리그 첫 경기 개막전 경기에서 계속해서 낮은 지역부터 이제 빌드업을 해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송민우 선수의 여러 차례 또 기회가 있었지만 아쉽게 무산이 되면서 전반전을 또 이렇게 마무리를 시켰습니다. 잠시 후 이제 또 후반전이 출발을 하겠는데요. 과연 또 어떤 또 내용들이 이 후반전 하프타임에 또 진행이 될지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후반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남아있는 이제 45분, 개막전 45분이 남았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에 시흥시민축구단, 오른쪽에 강릉시민축구단이 위치를 했습니다. 올라와 있는 김민혁 그대로 감아줍니다. 헤더! 자, 하지만 먼저 나와서 처리를 자, 전진 패스 정확하게 전달이 됐습니다. 아크 정면 그대로 먼 거리 때립니다. 침착하게 잡아냈던 이준희 계속해서 밀어내고 있는 강릉시민축구단 왼쪽을 선택합니다. 그대로 감아줍니다. 하지만 정확한 임팩트가 되지 않으면서 골킥. 국현호. 자, 빠르게 돌파합니다. 국현호 계속 갑니다. 자, 왼쪽에 공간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한번 접어두고 다시 한번 아크 정면 그대로 슈팅 막혔습니다. 그리고 박스 안쪽, 오호! 자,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송민우가 준비합니다. 휘어져 갑니다. 박스 안쪽. 자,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그대로 슛! 걷어냈습니다.
왼발로도 직접 갈 수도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을 올렸고 그대로 때립니다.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박스 안쪽, 자, 공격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정원, 자, 수비 맞고 다시 한번 높게 떴습니다. 자, 몸싸움을 가져가면서 공격권을 가져오는 시흥시민축구단. 오, 상당히 날카롭게 흘러갔는데 이제 막 시작했기 때문에 이 첫 경기 시즌 초반이 중요한데요. 잡아넣고 왼발 슈팅! 골키퍼 정면으로 향합니다. 엄승민의 슈팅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공간이 생겼습니다. 왼쪽 측면 흔들면서 그대로 슈팅! 높게 떴습니다. 자, 수비를 흔들고 그대로 슈팅을 가져갔었는데요. 자, 과연 이 프리킥 송민우 감아줍니다. 날카롭게 헤더 높게 뜹니다. 자, 역시 이 세트피스에서 기회를 찾아봤던 시흥시민축구단인데요. 돌아서면서 오른쪽 측면 오성진 감아줍니다. 박스 안쪽, 오호, 잡아내고 있는 강한준 골키퍼입니다. 개막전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자, 주니오 선수의 전반전 16분 페널티킥 득점이 나오면서 오늘 경기 어느 정도 주도권을 잡아갔고 후반전 매섭게 몰아붙였던 시흥시민축구단의 이 끈질긴 추격을 막아세우면서 강릉시민축구단이 2022 시즌 기분 좋은 출발을 보이게 됐습니다. 자, 전반전에 말씀을 드렸고 오프닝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두 팀 모두 조금의 상반되는 결과를 가졌던 FA컵이었었거든요. 하지만 이 FA컵에서의 반전의 결과를 얻어냈던 것은 강릉시민축구단이었습니다. 이렇게 주니오 선수의 득점이 나오면서 오늘 경기 개막전 축포를 터뜨리면서 승점 석점을 챙기게 됐습니다. 정말 올 시즌 이제 9개월의 대장정을 펼치게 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끝까지 이 선수들을 응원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경기 강릉시민축구단이